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0년 11월 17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차트 방송이고요. 우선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일단 지금 뭐 말씀드린 대로 너무 흘러줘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제가 이제 채널명을 세력이라고 쓰고 있는데 세력들이 제 방송을 보나봐요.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비트코인 횡보 잘 해주고 있고요. 이제 알트코인들이 소형, 중형, 이제 중대형 이렇게 펌핑이 일어날 거라고 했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중소 펌핑보다는 이제 중대형 펌핑이 또 일어나고 있죠. 원래는 리플이 원래 이렇게 펌핑이 잘 안 일어나는데 리플이 굉장히 수상하게 이제 펌핑이 일어나고 있고, 요즘에 가격 움직임이 너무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리플이 제가 말씀드린 어떤 그런 좀 큰 상승이 아니더라도 굉장히 좋은 가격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제가 지금 요즘에 라이트코인이 굉장히 가격 흐름이 좋은데 라이트코인 차트랑 리플 차트랑 너무 비슷해 보여서 라이트코인이 이번 상승 때는 이제 힘을 못 썼었는데 이때 이제 고점을 깨면서 이제 20년도 1, 2월에 있었던 고점을 이제 넘으려고 하고 있죠. 라이트코인의 어떤 움직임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이제 좀 종합적으로 TradingView로 넘어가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부터 볼 건데요. 비트코인이 이제 이 구간을 횡보를 해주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히려 횡보를 좀 해주는 게 좀 좋은 게 뭐냐면은 너무 급격하게 계속 오르면 그만큼 시장에 큰 충격이 될 수 있는 하락이 한번 나오거든요. 상승장 패턴을 봐보면은요, 이런 식이에요. 이때 보면은 이때 너무 많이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을 때는 한 번씩 크게 조정을 줘요. 크게 조정을 주면은 막 20% 조정, 또 아예 더 많이 올랐을 때는 거의 30% 조정까지 줬었거든요. 이 올라오는 이 빨간색 120일 이평선까지, 그러니까 120일 이평선 터치하는 데까지 하락을 준 적이 한 번, 두 번, 예, 두 번, 뭐 세 번, 네 번. 지금이 거의 뭐 한 이 정도쯤? 뭐 이쪽 동네쯤이라고 본다라고 하면은 뭐 충분히 이제 121 이평까지 눌러줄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지금 저는 이제 제 바램은 여기서 횡보를 해주길 바라는데, 전 횡보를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횡보를 하다가 이제 121 이평선도 이제 올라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올라왔을 때 한 30%가 빠지는 그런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오히려 조정을 좀 주는 게 마침 30%가 빠지면 빨간색이 닿는데, 괜히 좀 말씀드린 것 같네, 방송하다 보니까. 근데 그렇게 되더라도 이제 이상하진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왜냐면 RSI 지표도 지금 상당히 상단에 있는 상황이고, 보시면은 이제 극단적인 탐욕 구간이다 보니까 제 예상은 여기서 이제 이 구간에 횡보를 해주면서 이 탐욕적인 그 마음도 좀 가라앉히고 이 RSI 지표도 좀 떨어뜨려 주면서 그렇게 갈 거라는 게 제 생각인데, 제 생각이 틀릴 수가 있는 거니까 그렇게 이제 두 가지 견해를 드리는 거고요. 여기서 그냥 계속 올라가기는 좀 쉽진 않아 보인다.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dominance 차트는 아직도 65 위에 있는데, dominance 차트가 저는 좀 더 내려와야 된다라고 봤는데, 제가 그 추세를 그렸던 부분을 깨버렸네요. 깨고 올라왔는데, 그렇다고 지금 방향성이 위로 잡힌 건 아니다. 위로 잡힌 건 아니고 이거는 조금 더 봐봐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록 이 추세는 깼지만 이 추세는 깼기 때문에 별로 의미 있는 그 선은 아니고, 여기 제가 그어놨던 이 보라 색깔 저항 맞고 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제 천장을 두 번 맞고 떨어지는 거라서 더 이제 신뢰가 올라가거든요. 예, 이제 제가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조금씩 조금씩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조금씩 들으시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또 리플 차트 같은 경우에는 그 1탄에서 제가 봤어요. 1탄에서 봤는데, 이제 혹시라도 1탄을 못 보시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아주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이때 올라가는 모양이랑 이때 올라가는 모양이랑 사실 똑같다. 아직까지는 똑같아요. 이때는 중단 맞고 하락이 나왔다. 그래서 지금도 사실 리또속이 한 번 더 나와줄 수도 있어요. 리또속이 한 번 더 나와서 또 흐를 수도 있다. 그치만 전 탑승을 했다. 왜냐면은 뭐 지금 쏘나 아니면은 밑으로 갔다가 쏘나 그냥 저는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투자 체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 앞으로 이제 6개월은 그냥 들고 가보겠다. 그렇게 이제 마음을 먹었습니다. 예, 그렇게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또 이제 우리 BSV, 지난번에 이제 제 커뮤니티 글에다가요, 어떤 분이 BSV 좀 그만 좀 떠나보내라고 이제 좀 악플을 다셨더라고요. 제가 그거를 이제 캡처를 제가 해놨는데, 나중에 이제 BSV가 혹시라도 쏘면은 이제 그 악플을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그 시기랑 제가 댓글을 적어놨었는데, 쏘면은 한번 보여드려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보통 이제 그렇다라는 거죠. 사람들이 막 악플도 많이 달리고 제일 힘든 순간에 항상 반등이 나오고 이제 가격 흐름이 잘 나오더라고요. 이제 그런 관점으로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힘들 때 휩쓸리지 말고 사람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그걸 즐거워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금방 또 갈 수도 있겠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마음이 편하고 이제 괜찮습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차트는 다 USD 달러니까 이게 원화가 아니거든요. 원화가 아니니까 이제 USD로 환산을 해서 계산을 하시면은 이제 원화 가치로 따졌을 때 얼마까지 갈 수 있는가 뭐 이런 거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 아마 화질이 훨씬 좋아졌을 거라고 지금 알고 있어요. 좋아졌으면 좋아졌다고 꼭 댓글 남겨주시고요. 예, 그렇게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고요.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이더리움 차트를 한번 봐볼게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USD도 조금 이제 제가 많이 보는데, 제가 저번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엔 저점을 높이면서 계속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했는데 아주 이제 정확하게 잘 맞춰줬네요. 이더리움 차트 이렇게 보는 거 좀 오랜만인데 제가 좀 말씀드린 대로 시장이 잘 흘러서 이제 기분이 좋고요. 일단 이런 차트는 사실 너무 안정적입니다. 자, 저점, 또 저점, 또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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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을 계속 올리고 있죠. 저점을 올리면서 우상향하는 이 그림, 가장 아름답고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사실 지금 이제 저항으로 그렸던 라인이 있는데 이 라인을 뚫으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이더리움 한 100만원, 뭐 100만원까지 노려볼 수 있다 제가 말씀드렸었잖아요. 충분히 이제 이더리움 100만원까지 볼 수 있는 그림이고, 비트코인도 이제 전고점을 도전하려고 이제 하는 중이잖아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비트코인이 원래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더리움 리플의 대상승장이 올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지금 그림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빨라요. 조금 더 빠르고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좋고 제 개인적으로도 이제 투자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저 같은 경우엔 이래요. 제 시나리오를 잠깐 이제 공유를 좀 해드리면은요. 오르비체인을 제가 이제 어느 정도 너무 자산이 커져가지고 좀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오르비체인을 조금 이제 비중을 조금 줄이고 이제 그거를 이제 BTC나 이더리움 아니면은 뭐 XRP, 뭐 BSV, 뭐 아니면 뭐 다른 제가 눈에 들어오는 자산들, 아직 싸다고 느껴지는 그런 알트코인들을 살 그런 의향이 있는데, 지금 이제 보팅이 풀리려면은, 보팅을 전 일부만 좀 풀었는데 그게 풀리는데 시간이 좀 걸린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그거를 한 5일 후에, 5일 후? 뭐 4일 후에 제가 판다라고 하면은, 네, 4일 후 5일 후에 팔 건 아니고 제가 원하는 가격이 왔을 때 파는 거고, 그거는.
아무튼 이제 뭐 열흘 후가 됐든 20일 후가 됐든 제가 원하는 가격이 돼서 매도를 했는데 그때 시점에도 아직 펌핑이 안 나온 자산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저는 재매수를 해서 재투자를 해서 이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겠죠. 저는 그런 시나리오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 저 같은 경우엔 그러면 다른 알트코인들이 그냥 안 오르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 그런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게 각자 시나리오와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시장을 바라보는 관점과 시장에서 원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입장차가 좀 있을 수가 있다. 이런 걸 좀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일부에서 보려다가 못 본 게 하나 있는데 이거를 마지막으로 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락장을 끝내고 상승 초입에 또 있잖아요. 상승 초입에 있는데 하락장일 때 버티기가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많이 좀 힘드셨나요? 그렇다면은 상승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정리를 할 것인가를 지금 생각해 두시고, 상승 시점에서 매도를 하셨다면 그냥 그 상승장에선 그냥 더 이상 투자하지 마세요. 반드시 상승장과 하락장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긍정적인 건 뭐냐면은 이 시장이 원래 하락이 되게 길었거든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나고 나서 하락장이 오더라도 그 기간이 굉장히 짧아졌다라는 겁니다. 그 기간이 너무 짧아져서 지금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투자 마인드가 정확하게 있으시고 하면은 하락 기간이 길지가 않아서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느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뭐 만약에 아예 그 코인 투자가 처음이시고 투자가 처음이시면은 어떤 상황에서도 수익을 내기가 힘들다는 게 제 생각인데요. 지금은 굉장히 초보자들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왜냐면 계속 오르기만 하는데 왜 그 수익을 못 내겠어요. 예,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락 기간 자체가 굉장히 짧았다 이번에는. 그리고 지금은 다시 상승 추세로 돌아섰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매수 매도 포지션을 언제 어떻게 바꿀 것인지, 그리고 어떤 시나리오대로 움직일 것인지 본인만의 어떤 투자 스타일과 시나리오를 여러 가지를 작성해보고 그 원칙에 맞게 움직이시라. 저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매도 후에 쳐다보지 말고 추가적으로 돈 투입하는 건 매우 신중히 할 것. 포지션 바꾸는 거 기준이 필요하고, 언제나 상상하는 것보다 많이 올라가고 많이 하락한다. 예, 이것만 기억을 하셔도 우리가 적어도 망하진 않는다. 망하는 분들은 고점에서 추가 대출을 받아서 그 매수를 했다라던가 뭐 이제 아무튼 그 트레이딩에 문제가 있다라던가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추가로 돈을 막 더 넣는 거 이런 거는 진짜 그 망하는 길이 될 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신중하셔야 된다. 이렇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이번 2부 방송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예, 오늘 수고 많으셨고 항상 방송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